안녕하세요, 챈니입니다. 제가 오늘은 서윤님 삼만 오천 원 랜박 소개를 해보았어요. 일단은 총 장수는 천사백팔 장 들어갔고 자세한 거는 요 구성 소개를 하면서 소개를 해볼게요. 그럼 바로 구성 소개 시작해볼게요. 첫 번째 봉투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울고 있는 미니마우스 소녀 한 덩어리, 보라별 소녀 한 덩어리, 연보라 소녀 한 덩어리. 한 봉투에 넣을 거라서 더 먼저 소개를 해보면은 트윈베어 떡메모지 한 세트, 그다음에 요 치어리더 소녀 한 덩어리 이렇게 들어가요. 일단은 어 제가 이거 저번에 다르게 소개를 했는데 트윈베어 떡메모지가 정확한 명칭입니다. 이렇게 해서 덤이랑 덩어리는 이런 종류로 들어가고 봉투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하늘 속에서 인스 한 세트, 이거는 붕어빵 소녀 메모지 인스라고 할게요. 왜냐면 라벨지는 이렇게 칼선이 있는 게 라벨지라고 보통 하는데 이건 칼선이 없는 메모지 인스라서 그게 더 정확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봄소녀 인스 한 세트, 붕어빵 소녀 인스 한 세트, 요거는 다른 종이 질감의 버전 붕어빵 인스 한 세트, 귀족소녀 인스 한 세트, 마법소녀 인스 한 세트, 몽이 하루 인스 한 세트, 염색소녀 인스 한 세트, 요 핑크 보석소녀 인스 한 세트, 보라별 소녀 인스 한 세트, 우산소녀 인스 한 세트, 피치, 아, 복숭아 소녀 인스 한 세트, 트리 친구 인스 한 세트. 요거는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너무 마음에 들어요. 트리 친구. 그다음에 파자마 소녀, 제가 이거 옛날에, 아, 옛날에 말고 저번 영상에서 다르게 소개를 했는데 파자마 소녀입니다. 그다음에 한복 앨리스 인스 한 세트, 음, 울고 있는 미니마우스 소녀 인스 한 세트, 월계수잎 소녀들 인스 한 세트, 핑크 하트 소녀 인스 한 세트, 이건 다람이 도무송이에요. 이렇게 떼지는 다람이 도무송 인스 한 세트, 어, 솜사탕 소녀 인스 한 세트, 아, 울고 있는 미니마우스 소녀, 이거는 재질이랑 색감이 다른 버전이에요. 이렇게 해서 총 이십이 세트랑 이십이 세트니까 사백 몇 장이죠? 사백 몇 장? <laughs> 계산을 안돼, 사백삼십사 장 들어가고요. 그다음에 이제 세, 마지막 세 번째 봉투에서도 사백삼십사 장 소개를 해볼게요. 세 번째 봉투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이어서 인스 이십이 세트 사백삼십사 장 마저 소개를 해보면은 앨리스 인스 한 세트, 어, 핸드폰 인스 이거 한 세트예요. 이제 따로 포장을 했기 때문에. 그다음에 이 염색소녀, 이거 재질 다른 버전 인스 두 세트, 나비요정 인스 한 세트, 하늘소녀 인스 한 세트, 연보라 소녀 인스 한 세트, 우치한복 소녀 인스 한 세트, 음, 에, 어, 음, 유니콘 인스 한 세트, 백설공, 백설공주 인스 한 세트, 치어리더 인스 한 세트, 키위 에이드 소녀 인스 한 세트, 파스텔 사계절 인스 한 세트, 파스텔 소녀들이었나? 제가 오랜만에 하니까 이름을 다 까먹었어요. 그다음에 요거는 원형 도무송인데 굉장히 예쁜 인스, 네, 도무송 인스 한 세트, 보라보석 소녀 인스 한 세트, 가을소녀 인스 한 세트, 어, 요 베어 우체국 인스 한 세트, 청순한 소녀들 인스 한 세트, 야간은 마감용으로 쓰기 좋은 다람이 집이랑 요 베어 인형 요 인스이고요. 그다음에 치어, 어, <laughs> 체리 에이드 소녀 인스 한 세트, 어, 오렌지 에이드 소녀 인스 한 세트, 마지막으로 정장 소녀 인스 한 세트까지 이렇게 총 이십이 세트 사백삼십사 장 들어가고, 네, 이렇게 두께는 이렇습니다. 모두 포장해 주었고 이제 여기다가 포장해 주고 올게요. 모두 포장해 주었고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!